어, 저희 짱솔학원은 수학 교과 과정을 기본부터 응용, 심화까지 단계별로 지도하는 학원이고요. 학생의 성향과 수준에 따라 커리큘럼을 제공하는 어, 개별 맞춤식 학원입니다. 어, 또한 저희가 초삼부터 대개는 중삼, 고일까지 학생들이 있는데요. 그 친구들에게 무리하게 빠른 선행보다는 어, 현행의 기초를 두고 잘 현행의 기초를 잘 닦아서 한 단계 한 단계씩 밟아 올라가는, 그렇게 해서 실력을 향상시키는 그런 학습을, 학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원은 주 이 회 또는 삼 회로 수업을 진행하시게 됩니다. 어, 총 세 시간 동안 수업은 진행되는데요. 세 시간 안에 선생님이 밀착으로 옆에 붙어서 어, 숙제에 대한 체크, 오답 관리 또는 테스트, 그 다음에 단원별 테스트 등 어, 테스트를 통해 아이의 실력을 확인하면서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방학 동안에 좀 더 빠른 진도 진행을 위해서 추가하시는 학부모님들도 물론 계십니다. 어머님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숙제 관리면인데요. 숙제는 아이별로 이제 개별적으로 나가게 됩니다. 숙제의 양은 아이가 해올 수 있는 양에서 조금 더 플러스 알파로 숙제가 나가게 되고요. 혹시나 숙제를 못 해오는 경우 남겨서 좀 더 숙제를 하도록 유도하거나 또는 그 숙제 플러스 그날의 숙제가 더해져서 숙제의 양이 엄청 늘어나게 돼요. 그 부분 때문에 아이들은 스트레스를 받기 쉽고요. 그렇기 때문이라도 숙제를 꼭 해와야 된다는 이제 목표를 주게 되는 거죠. 처음 입학 상담 문의 시부터 어머님들이 레벨 테스트를 언제 보면 좋겠냐 많이 물어들 보시는데요. 어, 저희는 개별 맞춤식 수업이다 보니까 아이별로 편차가 있고 그런 아이들을 여섯 명까지 모아놓고 하는 수업이다 보니 레벨별로 반을 나누지 않기에 레벨 테스트라는 테스트는 따로 진행하지 않습니다. 단, 첫 수업을 하기 전에 우리 친구가 어디까지 이수가 되었으며 그 이수된 부분이 정말 백 퍼센트 이수가 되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서 교재를 정하고 다음 진도를 정하는 테스트를 보는데요. 이 테스트를 저희는 진단 테스트라고 합니다. 이 테스트를 거쳐서 첫 수업을 하고 나면 어머님들께서는 테스트 결과와 또 수업 내용에 대한 부분으로 선생님과 상담을 하시게 되는데요. 이 테스트 말고도 매일 진행하는 데일리 테스트, 또 단원별 테스트, 그리고 제로 테스트, 또 학력 진단 평가라는 테스트를 보고 있습니다.
제로 테스트는 한 학기가 끝나고 보는 테스트입니다. 한 학기를 진행했음에도 아이의 취약점 또는 안 되는 부분은 반드시 있기 마련이죠. 그 부분을 찾아내고 그 다음 진도를 나아가는데 도움이 되고자 만든 테스트가 제로 테스트입니다. 어, 응용편과 또 심화편이 있기 때문에 어느 난이도의 책자를 끝냈는지에 따라서 아이가 보는 테스트의 내용은 달라지게 되고요. 그 부분은 성적표를 앱을 통해서 어머니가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또한 이제 전국 학력 평가라는 걸 근래에 실시하고 있는데요. 어, 이 부분은 저희 학원뿐만 아니라 연합된 다른 학원들과 같이 보는 학력 테스트로 우리 아이의 수준이 지금 어디쯤에 와 있는지 좀 더 냉정한 평가를 받을 수 있는 테스트라서 그 또한 또 아이들이 실력을 쌓아가는 데 꼭 필요한 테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오답 관리는 굉장히 중요하죠. 저희가 일 차 오답, 이 차 오답이라는 이제 진행 방식이 있습니다. 일 차 오답은 그날그날 나왔던 오답을 될 수 있으면 그날 아래 해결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걸 일 차 오답이라 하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라든가 또는 숙제에 대한 오답이 또 나오게 되죠. 그 오답을 다시 체크하게 됩니다. 이걸 통틀어 일 차 오답이라고 말을 합니다. 책 한 권이 끝나고 난다고 해서 그 오답을 아이가 기억을 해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근데 사실 그렇지 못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 오답을 다시 추려서 오답 노트를 별도로 제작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걸 이 차 오답 노트라고 합니다. 이 차 오답 노트가 완료된 후에 아까 말씀드린 제로 테스트를 다시 보게 되는데요. 그로 인해서 이 아이가 얼만큼 음, 과정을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그 과정을 거쳐야 그 다음 진도를 나아갈 수 있습니다. 개념 과정을 이해하는 친구들이라면 개념 설명을 하고 대표 예제 문제를 풀고 연동된 문제를 풀 동안 이제 다른 친구들을 보게 되는데요. 물론 다른 친구를 보는 동안 풀고 있는 이 문제가 잘 안 풀린다든가 해결이 안 되는 문제들은 반드시 나타날 겁니다. 그러면 그때그때 바로바로 질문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안 되는 부분을 별표를 치든 체크를 하든 하고 할 수 있는 문제를 먼저 풀도록 선생님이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다른 친구를 보는 거죠. 어, 이 이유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어, 선생님이 바로바로 해결을 해주다 보면 아이의 생각하는 힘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조금만 더 생각한다면 <laughs> 알 수 있는 문제도 아이는 쉽게 포기하는 습성이 있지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아이에게 시간을 주는 연습이기도 하고요. 또한 어, 다른 문제를 좀 더 풀면서 어, 맞춰가는 재미, 그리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했을 때의 쾌감, 그걸 위해서라도 아이에게 시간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질문은 해결을 해드리지만 바로 해결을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아이에게 생각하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 시간을 주자라는 의미입니다.
학교마다 수행평가 기간도 다르고요. 내용도 좀씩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개별적으로 수행평가를 준비해 주십니다. 음, 내신 대비 역시 각자 개별적으로 이루어지는데요. 뭐 적게는 이 주에서 많게는 한 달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물론 뭐 이제 진도 진행을 멈추고 내신 대비로 들어가기 때문에 선생님이 부족하다 생각하면 무료로도 이제 아이들을 부르시기도 하고요. 어, 내용은 이제 내신 대비 내용은 또 그 짱솔 교재 연구소라는 게 또 저희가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준비되는 문제들이라든가 기출문제 풀이 뭐 이런 것들을 각 선생님별로도 연구하셔서 아이들을 위해서 준비를 시키고 있습니다. 어, 특히 중학교 일, 이 학년 학생들은 또 시험이 처음이거나 또 이런 중간고사, 기말고사 대비가 처음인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 친구들은 특히 시간 배분 연습을 좀 중요하게 생각해서 시간 내에 푸는 연습을 또 시키게, 시키고 있고요. 어, 시험이 끝나고 나면 시험지를 저희가 수거를 해서 반드시 그 학교에서 나왔던 문제, 또 틀린 오답 뭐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확인해서 그 다음 시험을 대비하는데 또 준비를 하게 됩니다. 어, 고학년으로 진학할, 진학할수록 이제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자기 주도가 필수입니다. 그 숙제 정도 또는 이제 매일 보는 데일리 테스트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반 정도는 아이가 스스로 맞출 수 있는 이런 문제들로 구성을 한다든가, 아니면 또 그 반절 정도는 어, 많이 고심을 해야만 풀 수 있는 문제들로 조금 구성을 해서 선생님들이 문제를 내시게 되는데요. 어, 그렇게 어려운 문제들을 생각하고 고심하는 것 또한 또 쉬운 문제들을 맞춰가는 기쁨, 또 이런 것들을 섞어서 어, 스스로 학습을 할 수 있는, 자기 주도를 할 수 있는 연습을 시키거나 이제 힘을 기르게 됩니다.